만 육십오 세 이상만 받는 할인. 첫 번째 자동차 보험 할인 받고 두 번째 비과세 혜택 받으세요. 첫 번째 자동차 보험 할인. 도로교통공단에서 고령운전자 교통안전교육을 받으시면 오 퍼센트 할인됩니다. 만 칠십오 세 이상이시면 온라인으로도 교육받을 수 있고요. 할인율은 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잠깐, 보험회사별로 다를 수 있으니 보험회사와 통화해보세요. 그리고 교통안전교육을 받았다고 자동 할인되는 게 아닙니다. 보험회사에 이수증을 제출해야 합니다. 두 번째, 비과세 혜택. 예금이나 적금 넣을 계획이 있다면 올해 안에 하시고요. 비과세 적용 받으세요. 예금 적금뿐 아니라 주식, 이엘에스, 알피, 펀드, 채권, 보험, 공제상품 등에도 비과세가 됩니다. 비과세 종합저축을 우선 이용해보세요. 예를 들어 다른 금융소득은 없다고 가정하고요. 육십칠 세 투자자 김씨가 연 배당 수익률이 오 퍼센트인 주식에 오천만 원 투자했다고 하면 이때 과세율은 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일반 증권저축계좌로 투자하면 배당 수익은 이백오십만 원 빼기 이백오십만 원 곱하기 십오 점 사 퍼센트는 이백십일 점 오만 원. 비과세 종합저축계좌로 투자하면 배당 수익은 이백오십만 원 빼기 이백오십만 원 곱하기 영 퍼센트, 이백오십만 원. 비과세 계좌로 투자할 경우 삼십팔만 오천 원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